많은 여성들이 노화의 신호를 늦추는 방법을 원한다. 이 글에서는 얼굴의 주름과 탄력을 위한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스푼 마사지 방법을 소개한다. 노화는 모든 사람이 거쳐야 할 생물학적 과정이지만 이를 피하고 더 오래 젊어 보이기 위한 열망이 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의 평화를 위해 피부의 탄력을 보존하고 피부의 고유성분 생성을 증가시키는 데에 도움이 되는 습관들과 치료법들이 있다. 자외선 차단제 사용, 항, 산화제가 풍부한 식생활, 좋은 관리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피부를 좋은 상태로 유지해 주는 방법 중 일부이다. 이에 더해 탄력과 젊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facial 제품과 기술들도 고려해 볼 수 있다. 이런 방법들을 더 빨리 활용할수록 주름, 잡티, 불순물을 더 잘 예방할 수 있다. 많은 사람이 전문적인 시술의 비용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도 알고 있으므로 피부를 활성화하는 쉽고 저렴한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이것은 스푼 facial 마사지로 노화의 조기 신호를 방지하기 위해 얼굴의 특정 부분을 관리하는 데 집중한다. 이 방법은 독일 메이크업 아티스트인 르네 호흐 카치에 의해 만들어진 것으로 이미 전 세계 수천 명 여성의 일상적인 관리의 일부분이 되었다. 더 알아보도록 하자. 스푼 facial 마사지의 이점은? 스푼 마사지는 피부의 탄력을 회복하고 빛나게 만드는 자연요법이다. 가장 큰 이점은 집에서 할 수 있다는 것과 별다른 투자가 필요 없다는 것이다. 이 방법의 주요 이점에는 다음이 있다. 조직에 남아있는 수분 제거, 다크서클 및 눈 밑 지방 완화, 독소 제거, 혈액순환 촉진, 얼굴 피부의 유연함 및 탄력 증진, 주름 및 미세주름 예방 및 완화, 얼굴 구조 회복, 염증 완화. 스푼 얼굴 마사지 하는 방법. 스푼 facial 마사지는 아주 쉬우며 하루에 십 분 이상 소요되지 않는다. 꾸준히 사용하면 십이 일 정도 후에 결과를 느끼게 될 것이지만 피부 유형마다 약간 다를 수 있다. 준비물 스푼 이, 소독용 알코올, 필요한 만큼, 찬물 일 컵, 이백 밀리리터, 얼음 올리브 오일 일 컵, 이백이십사 그램. 사용 방법. 약간의 소독용 알코올로 스푼을 소독한 다음 얼음을 넣은 물에 담근다. 몇 분간 담가두는 동안 얼굴의 메이크업을 지우고 화장품 자국을 모두 지운다. 스푼이 차가워지면 눈꺼풀 위쪽에 대고 십오 초간 유지한다. 스푼을 다시 차갑게 한 다음 이를 오 번 반복한다. 눈 부기와 다크서클을 완화하기 위해 아래쪽 눈 꺼풀에도 반복한다. 마사지한 다음 피부가 편안함을 느끼는 온도의 따뜻한 올리브 오일에 넣는다. 몇 초간 담갔다가 얼굴의 주요 라인을 따라 마사지한다. 코끝에서 시작해 관자놀이 및 헤어라인까지 마사지. 눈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눈꺼풀을 따라 둥글게 마사지. 볼 위로 T존 및 코 양쪽 옆을 따라서 마사지. 턱에서 위로 마사지. 목 시작점부터 턱까지 마사지. 얼굴 마사지를 위한 팁. 각 부분마다 스푼 마사지를 오에서 십 번씩 반복한다.
가장 좋은 효과를 위해 스푼에 오일이 잘 발려있도록 한다. 끝나면 오 분간 기다렸다가 따뜻한 물로 얼굴을 헹군다. 이상적으로는 언급한 각 부분을 일에서 이 분간 마사지하는 것이 좋다. 하지만 처음에는 짧게 시작해 점점 늘려나갈 수 있다. 이 회 이실 마사지는 하루 중 어느 때나 할 수 있지만 가장 좋은 결과를 위해 자기 직전에 할 것을 권한다. 효과는 피부 유형, 나이, 일상적인 습관에 따라 다를 수 있다. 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며칠 만에 효과를 보고 어떤 사람들은 더 오래 걸릴 수 있다.